네, 오늘 보여드릴 맛볼 제품은 풀무원 소이조이인데요. <laughs> 네. 소이조이 고구마 먹는 날 돼 있죠? 이게 요일마다 이렇게 맛이 여러 가지 맛이어서 당근, 호두, 고구마, 호박, 단호박, 그리고 플레인 뭐 이런 식으로 맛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<laughs> 오늘은 고구마를 사봤습니다. 피곤해갖고 목소리 제대로 안 나온대요. 자, 열량은 80kcal에 식이섬유 2g, 단백질 6g, 뭐 이렇고 안에 보시면은 고구마 페이스트랑 프라코 올리고당으로 단맛을 냈고요. 마그네슘 뭐 어쩌고저쩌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120g인데 1,500원이에요. 비싸. 아, 짜증나. 그리고 평소에 보이지 않던 이 출시기념 증정행사 이 스티커가 있길래 나는 뭘 주는 줄 알고 샀거든요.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뭐지? 이거? 구라야? 오늘이 9월 6일이고요. 패밀리마트에서 이걸 샀는데 <laughs> 왜 없는 거지? 아무튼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비싼 두부. 이 당근 맛이나 단호박 맛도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풀무원에서 새롭게 출시된 거여서 맛이 있나? 궁금해갖고 한 손 뜯기 힘들다. 이야, 무슨 치즈케이크 같아요. 예, 먹어볼게요. 맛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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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괜찮네. 괜찮은데? 고소하고요. 달고요. pudding 같아요. 두유로 만든 바나나 pudding 같은 맛? 고구마는 맛은 잘 안 느껴져요. 그냥 달콤한 두유 맛이 나요. 달콤한 고구마 두유 같은 두유로 만든 pudding 같아요. 맛있다. 이거 괜찮다. 1,500원 사 먹으면 하네? 이게 식사대용으로 나온 것 같긴 한데 디저트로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장난 아니다. 맛있어. 괜찮다. 어머, 어떡해. 괜찮아. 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웬일이야. 괜찮잖아. pudding 같아. 진짜 괜찮다. 여기다 무슨 캐러멜 소스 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 맛 괜찮아. 이거 괜찮아. 좀 추천, 좀 추천. 부드럽고 촉촉하고 이렇게 pudding의 그 단맛이랑 그 콩의 두유의 그 고소한 맛이랑 좋은 것 같아요. 맛있다. <laughs> 사이즈도 좀 딱 세모난 게 치즈케이크 같죠? <laughs> 소이조이 고구마 먹는 날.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게 컬러풀하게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매일매일 요일마다 뭐 맛을 바꿔서 먹는다 이런 컨셉으로 나온 거예요. 당근, 뭐 호두, 다른 맛도 궁금해지는데요. 왜냐면 pudding 같아가지고 이거 디저트 같아요. 절대 그냥 두부 같은 느낌 별로 안 들어요. 그리고 보시면 프라코 올리고당랑 단맛을 냈는데도 뭐 아무튼 괜찮은 것 같아요. 와, <laughs> 건강에도 좋고. 아무튼 오늘의 먹거리 풀무원의 소이조이 고구마 먹는 날 두부였습니다. 생식용 두부 맛있어. <laughs> 아, 다행이다. 맛있어서. 비싼 거 주고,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맛없으면 싫잖아요. <laughs> 디저트용으로 한번 드셔보시길 권합니다. 저는.